할렐루야. 좋은 날 주신 <clears throat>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아, 데살로니가 교회를 다녀온 디모데가 바울에게 내가 심방을 갔었는데, 데살로니가 교회를 심방을 갔었는데 그 교회 형편과 사정이 이러이러이러 하다이다 하고 보고하는 아, 내용입니다. 디모데는 데살로니가 교회가 환난 가운데 신앙을 지키며 어렵게 신앙생활하는 것을 목도했습니다. 우리가 이미 살펴본 어, 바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신앙을, 믿음을 너무나도 잘 지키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들에게는 어떤 신앙의 위협이 있었습니까? 생활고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어, 주님이라고 믿는 그 말 한마디 때문에 감옥에도 가고 원형극장에 끌려가요. 죽임을 당하는 그 처지에 누가 당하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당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신앙을 잘 지켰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찬양이 생각나요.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도 이 신앙 전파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어떤 면에서는 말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환경과 처지를 그대로 찬양으로 노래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바울의 마음은 여러 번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보고 싶은 심정이었을, 이었음을 미리 살펴보았습니다. 신앙생활의 환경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바울과 그 일행을 보고 싶어 했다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서로 보고 싶은 마음이 간절할 때 디모데를 통하여 소식을 전해들은 그들은 마치 천사를 보는 듯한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또한 흔들리는 마음을 다시 다잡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바울 또한 역시 너무 힘든 시간을 보내던 중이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칠 절 말씀에 이러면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바울은 편하게 생활한 것이 아니었어요. 그도 그 나름대로 궁핍과 환난 가운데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얼마나 힘들게 사역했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물질적으로나 환경적으로 핍박이 심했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먼저 바울은 차비량 전도를 하고 다녔습니다. 당신은, 당신은 천막을 만들어 파는 일을 하였는데 아마 천막 장사도 잘 되지 않아서 생활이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고린도에 갔을 때는 그래도 브리스굴, 브리스굴라와 아굴라가 천막을 같이 만듦으로 바울은 전도에 전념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는 본도에서 난 어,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이르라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그러나 아직 바울은 고린도에 도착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덴에 있을 때였습니다. 아덴에 있을 때 바울은 선교에만 전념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은 바울을 핍박은 바울을 더 힘들게 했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덴이라는 곳은 지금까지 겪은 지역보다 더 우상이 심했고 인본주의가 심했던 곳입니다. 그러므로 그곳에서의 복음 전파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힘든 복음 전파의 생활이 되었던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파하고 어, 바울은 베레아 지역으로 이동합니다. 그때 데살로니가에서 유대인들이 바울이 베레아에서 복음을 전한다는 소식을 듣고 베레아로 쫓아와가지고 말입니다. 바울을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다른 도를 전한다라고 하면서 핍박합니다. 어, 그 다음에 어, 바울을 고소해서 말입니다. 감옥에 가두려고도 합니다. 바울을 잡아넣기 위해서 사람들을 동원해 폭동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바울은 복음 전파하는 것을 마치고 일행의 일부를 떼어놓고 아덴으로 간 것입니다. 일행의 일부인, 일부인 실라와 디모데는 베레아에, 베레아에 잠시 머물게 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실라와 디모데는 바울보다는 다소 위험이 적다라고 판단했을 것입니다. 베레아에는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을 계속 보살피고 양육할 사람이 필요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아덴에 이르자 자신들을 그곳까지 인도한 사람, 인도한 사람들에게 베레아로 돌아가면 즉시 실라와 디모데를 이곳으로 보내달라고 부탁하게 됩니다. 이곳의 전도가 만만치 않았다는 것, 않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곳의 전도가 바울 홀로 감당하기에는 너무나도 어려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베레아에 머물고 있는 디모데와 협동으로 전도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문제는 유대인들의 압박이 점점 베레아에서부터 베레아로부터 어디로 됐, 어, 현재 아덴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급박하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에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걱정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와 아덴까지 쫓아올 정도면 그곳에서의 핍박은 보지 않아도 눈에 선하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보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베레아에서는 바울과 시, 아, 실라와 디모데를 남겨놓고 말입니다. 그들을 양육시키기도 했잖아요. 그러나 데살로니가에는 아무도 없는 거예요. 누가 그들을 양육시켜주고 누가 그들을 돌봅니까? 그들 스스로 자생하는 거예요. 자생하는. 그래 그것을 가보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나 바울이 이 아덴에서의 전도가 만만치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하고 마음만 그냥 전, 전전긍긍. 이를 어떻게 해야 되나? 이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던 중 바울은 디모데를 보내기로 결심하고 디모데를 심방 보내기로 한 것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은 그들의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기 위해서였다라고 합니다. 믿음은 다 똑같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되지 다른 무엇이 더 필요할까요? 그런 면에서 바울은 믿음의 성장이라는, 믿음의 장성한 분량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 오는 자유함에 대한 것을 우리는 알지를 못합니다. 자유함을 모르면 우리는 극단적으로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모든 것을 가한 것으로, 모든 것을 허한 것으로 보기도 하고, 모든 것을 가하지 않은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모든 것을 뭐 하는 거예요? 금지하는 거예요. 이 자유함 안에는 책임이 뒤따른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시장에서 고기를 사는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시장에 풀리는 모든 고기는 많은 분량이 우상에게 제물이 되었던 것을, 우상에게 제물로 드려졌던 것들이 어디에요? 시장에 풀리게 됩니다. 죄로부터의 자유함을 얻은, 죄의 책임으로부터 해방을 얻은 입장에서는 무엇이든지 가합니다. 그것이 제물로 드려졌던 고기든 그러하지 아니한 고기든 상관이 없어요. 모든 것이 가한 줄 믿습니다. 그러나 책임면에서 나의 행동이 형제를 시험들게 한다면 이 또한 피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유함이, 여기에 자유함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믿음으로 인하여 오는 권리를 알지 못합니다. 유업을 이을 권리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리입니다. 이는 믿음을 더하기 위하여 자라나게 하기 위하여 가르침을 받아야 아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르침을 통하여 어린아이에게, 어린아이에 머물지 않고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게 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굳게 설 수 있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디모데는 심방 후 기쁜 소식을 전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들이 디모데를 환영해 주었습니다. 분명한 것은 디모데를 보낼 때 유랑하라고 유랑차 보낸 것은 아닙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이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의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데살로니가 교회가 더 든든히 서가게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하여 디모데를 보낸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도 예루살렘 교회처럼 환난을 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환난만 당할 뿐만 아니라 교리적으로 공격을 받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환난을 여러 군데 기록한 것을 보면 그들이 많은 환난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육 절, 삼 장 삼 절, 삼 장 사 절, 삼 장 칠 절 말씀에 계속해서 환난이라는 단어가 등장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직접적인, <coughs> 직접적인 <coughs> 환난이라는 어떤 환난을 당했다라는 말은 없지만 그들의 환난을 직접적인 본문을 통하여 얼마나 많은 환난이 그들을 힘들게 했는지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서 이 장 십사 절 말씀 보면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를 본받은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환난이 찾아왔을 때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환난이 찾아왔을 때 내 이 환난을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것 같아요. 나 홀로 싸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때 함께 알아주는 이가 있으면 환난 가운데서 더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환난을 알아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위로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소망으로 위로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의 위로에 믿음으로 주 안에서 굳게 섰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팔 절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성도들의 예수님 이름으로 가는 걸음에는 놀라운 힘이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주지 않는 위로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서로 위로하는 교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디모데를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이유는 그들의 믿음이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자라나야 한다고 합니다. 믿음에 정체성이 생기면 안 됩니다. 우리나라의 현재 믿음은 정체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더 이상 자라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다 자라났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다 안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어디까지 자라나야 합니까? 어디까지 자라나야 더 이상 자라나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 과연 어디까지라는 기준이 또한 있을까요? 이 세상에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채우기는 부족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은 더욱더 자라나야 하는 것입니다. 장로님이기에 다 자라났다고, 권사님이시기에 다 자랐다고 하는 것은 교만이요 자만인 것입니다. 내가 몇 년 믿었다고 다 자랐다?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끝없이 자라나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이르기까지 자라나야 한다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이르기까지 자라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바울은 직접 데살로니가에, 데살로니가에 있는 교회에 가서 말씀을 증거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이미 우리가 살펴본 대로 상황이 만만치 않아 디모데를 보낸 것입니다. 디모데는 데살로니가의 교회에 도착하여 환대받았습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 환대를 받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증거할 때 그 말씀이 데살로니가 교회에는 아멘으로 받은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서 이 장 십삼 절 말씀 보니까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바울이 직접 전한 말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아멘 하고 받았던 것입니다.
아멘.
환난 가운데서 믿음을 굳게 지키게 전한 말씀을 그들은 아멘으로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믿음은 더욱더 굳게 세워졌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랑이 넘치는 자들이라고 합니다. 그냥 사랑만 하는 것이 아니라 넘치는 사랑을 해야 한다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환난을 당하는 자들에게 어려운 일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사랑일 것입니다.
저들이 나를 배신해? 내가 지금까지 길드 시장에서 말입니다, 헌신한 것이 몇 년인데 나를 그곳에서 탈퇴시키고 매장시키려고 해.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과 내가 장사하는 게 무슨 상관이 있다고 나를, 저들이 나를 배신해? 동족 사이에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 함께 같이 술이, 술을 마시던 사람들이 나를 신고합니다. 그들의 배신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내가 끌려가면 모든 재산이 몰수됩니다. 그 재산을 나를 배신한 사람들이 차지합니다. 그들의 배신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내가 사회에서 굽신하던 사람들이 나를 신고하며 내 위에 군림하려고 합니다. 그들이 나를 조롱합니다. 이제는 내 밑에서 굽신하던 사람들 밑에서 내가 먹고 살아야 하는데 이게 정말 하기 싫은 상황이 되어 버리고 맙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넘치는 사랑을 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모든 이에게 넘치게 사랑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까지 넘치는 사랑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는 원수 갚든 이들에게 넘치는 사랑을 원수든 아니든 넘치는 사랑을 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내 심정은 원수 갚고 싶습니다. 내 심정은 그들에게 분풀이라도 하고 싶습니다. 내 심정은 치욕스러워서 숨고 싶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을 사랑하라고 합니다. 넘치도록 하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그날에 하나님 앞에 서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을 배신한 사람들을 향한 미움의 마음을 하나님이 싫어하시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을 배신한 사람들을 향한 저주를, 저주의 마음을 싫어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에 있어야 하는 덕목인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참 어려운 교회였습니다. 환난도 있고요, 핍박도 있고요, 죽음도 있고요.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킨 사람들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에 더 넘치는 사랑을 하는 교회였습니다. 그 사랑과 믿음이 귀한 제단 위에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